자, PQ에 대응하는 수를 차례대로 구하라 그랬어. 칸이 각각 한 칸이 1이래.
네.
그러면은 뭐부터 찾아보면 되겠어? 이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 이거를 찾아봐야 되겠네. A에서부터 B까지의 이 길이를 찾아봐야 될 거야.
2.
왜?
아, 이거 아니다. 루트 2.
아니야. 이때는 이렇게 됐을 땐 잘 봐. 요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것이야. 그랬을 때 가로의 길이는 여기 몇 칸?
두 칸.
두 칸. 이쪽으로 몇 칸?
한 칸.
한 칸. 그러면 얘는 지금 AB라는 길이를 제곱을 하면 2를 제곱을 한 것과 2를 제곱을 한 것을 합한 것과 같아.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럼 얼마가 되는 것이야?
아, 루트 5.
그렇지. AB라는 길이는 루트 5가 되는 것인데 시작점이 어디에서부터?
P는 1, 1부터
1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마이너스 얼마만큼?
왼쪽으로. 루트 2. 아, 루트 5.
루트 5만큼 이렇게 되는 것이야. 이 점이 무슨 점이다?
저기 P. P.
P라는 점의 좌표다 이 말이야. 자, Q라는 점을 찾으려면은 어디를 찾아야 되겠어? A에서부터 C까지 이 길이를 찾아야 되겠네.
네.
그럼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봐.
루트 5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두 칸, 한 칸.
그렇지. 요것도 루트 5가 되는 것이지.
네.
그러면은 시작점은 어디에서부터?
1부터.
Q라는 점의 좌표는
1 플러스 루트 5.
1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이렇게 되는 것이지. 차례대로 구해라. 1-루트 5 그리고 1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네.